살면서 누군가의 실수나 단점을 보고도 아무렇지 않은 척 지나친 적이 있나요? 또는 부정적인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을 흘려보내며 대화를 긍정적으로 이끌어본 경험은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피하고 신뢰를 쌓고 싶어 하지만 그 방법이 늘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따뜻하고 부드럽게 만드는 세 가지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누군가 실수했을 때 우리는 종종 그것을 지적하고 싶어지는 충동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모임 자리에서 한 사람이 실수로 물건을 떨어뜨렸다고 상상해 봅시다. 어떤 이는 왜 그렇게 덤벙대요? 라고 말하며 실수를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저도 자주 그래요. 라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상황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반응은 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전자의 반응은 실수한 사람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지만 후자의 반응은 상대방에게 안도감을 주며 분위기를 따뜻하게 바꿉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허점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실수를 감싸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단순히 못 본 척하는 태도는 상대방의 자존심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그 사람과의 관계를 더 깊고 신뢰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따뜻한 배려와 공감의 표현입니다. 또 다른 상황을 떠올려 봅시다. 누군가 부정적인 말을 꺼내거나 험담을 시작할 때 대화의 분위기가 무거워지는 것을 느낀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런 순간에 동조하거나 맞장구를 치는 대신 못 들은 척하며 긍정적으로 대화를 전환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그 사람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라는 험담에 대해 그분이 열정적인 면이 있더라고요. 라고 답한다면 대화는 험담에서 벗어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태도는 대화의 흐름뿐만 아니라 관계 전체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부정적인 말을 흘려보내는 것은 단순히 침묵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을 판단하지 않는다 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신뢰와 존중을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심지어 험담을 꺼낸 사람조차 시간이 지나면 자신이 판단받지 않았음을 깨닫고 그 사람에게 신뢰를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의 속사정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태도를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은 누구나 체면을 지키고 싶어하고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피하고 싶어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임을 눈치챘지만 그것을 굳이 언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살게, 다음엔 네가 추천한 곳으로 가자 라는 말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큰 위로와 안도감을 줍니다.
또 다른 예로 직장에서 동료가 자신있게 발표한 아이디어가 잘못된 방향임을 알았지만 바로 지적하기보다는 그 아이디어도 좋네요. 그런데 이런 방향도 추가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라고 제안한다면 어떨까요? 이처럼 모르는 척하면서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는 태도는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국 이러한 행동들은 단순히 상대방에게 친절하게 보이는 것을 넘어 그들의 자존심과 체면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깊은 품격에서 비롯됩니다. 작은 실수를 덮어주고 부정적인 말을 흘려보내며 속사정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태도는 인간관계를 건강하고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하고 스스로도 품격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살면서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 갈등을 겪었던 경험이 있나요? 혹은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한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사랑과 이해를 혼동하지만 사실 이 둘은 별개의 개념입니다. 사랑이 관계의 시작이라면 이해는 그 관계를 유지하고 깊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필요한 공감과 이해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감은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입장에서 느끼고 생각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공감은 인간관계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신뢰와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고 이야기할 때 단순히 힘내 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 상황이 정말 힘들었겠네요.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라고 말하며 적극적으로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공감은 단순히 대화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행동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작은 도움을 제공하거나 그들의 고민을 진지하게 듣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관계를 더 깊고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요즘 많이 바빠 보이시네요. 제가 도울 일이 있을까요? 라고 묻는 것은 단순한 관심 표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팀워크와 신뢰를 강화합니다. 또한 공감은 갈등을 해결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 하지 않으면 문제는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감을 통해 상대방의 관점을 받아들이고 대화를 이어갈 수 있다면 갈등은 오히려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간의 의견 차이가 발생했을 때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좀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며 대화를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공감과 함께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행동 뒤에 숨겨진 이유와 동기를 파악하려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특정 행동을 반복할 때 이를 비판하기보다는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알고 싶어요 라고 물어보면 서로 간에 더 깊은 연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감과 이해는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직장에서 상사의 지시가 이해되지 않을 때 이를 바로 반박하기보다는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라고 물어보면 대화가 더 생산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갈등을 줄이고 협력을 촉진하며 조직 내 신뢰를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감과 이해는 단순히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변하고 환경도 달라집니다. 이때 공감을 통해 서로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할 수 있다면 관계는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서 자녀가 성장하면서 새로운 관심사나 목표를 가지게 될 때 이를 비판하기보다는 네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알고 싶어 라고 말하면 자녀와 부모 간의 신뢰와 애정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공감과 이해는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감정과 생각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스스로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살면서 누군가와의 대화에서 정말로 듣는 것, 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대화를 나누는 동안 상대방의 말을 듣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거나 다음에 할 말을 준비하는 데 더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경청, 즉 상대방의 말과 감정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태도는 단순한 대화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적극적 경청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적극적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감정과 의도를 이해하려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이는 대화를 통해 상대방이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하며 신뢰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할 때 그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단순히 반응하는 것보다 그 상황이 정말 힘들었겠어요. 그때 어떤 기분이었나요? 라고 물으며 그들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적극적 경청은 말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신호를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거나 미소를 지으며 그들의 말을 지지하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은 상대방에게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는 느낌을 주며 대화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또한 적극적 경청은 갈등 상황에서도 강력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갈등은 종종 서로의 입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듣고 그들의 입장을 요약하거나 재확인하는 방식으로 대응한다면 갈등은 오히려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와 의견 충돌이 있을 때 당신은 이 방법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는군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은 단순한 반박보다 훨씬 더 생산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경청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공감입니다. 공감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 느끼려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이는 특히 갈등 상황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간의 다툼에서 그렇게 느끼셨군요. 제가 그런 의도로 말한 건 아니었지만 그렇게 느끼셨다면 정말 죄송해요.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이 존중받았다고 느끼며 마음을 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공감과 경청은 개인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 동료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발표할 때 이를 비판하기보다는 그 아이디어에는 이런 장점이 있네요. 그런데 이런 부분도 함께 고려해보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하면 팀워크와 창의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극적 경청은 단순히 현재의 대화에서 끝나지 않고 장기적으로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변하고 환경도 달라집니다. 이때 적극적으로 경청하며 서로의 변화를 이해하려 한다면 관계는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성장하면서 새로운 관심사나 목표를 가지게 될 때 이를 비판하기보다는 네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알고 싶어 라고 말하면 자녀와 부모 간의 신뢰와 애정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적극적 경청과 공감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감정과 생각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태도를 포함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스스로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청과 공감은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휴대폰을 내려놓고 온전히 집중하거나 그들의 이야기를 반복하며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쌓여 우리의 관계를 더 따뜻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